할렐루야. 우리 인생의 길은요, 두 가지의 길이 있는데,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의 천국 가는 길하고 하나님이 유기해버린 인생인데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 두 가지 길이 있어요. 근데 우린 천만다행으로 만세전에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구원해 주시려고 선택한 사람들이란 거예요. 그것도 있잖아요. 직분자들은요, 그냥 구원받은 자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를 만드셨는데 그 교회를 세워가라고 맡기신 거니까 얼마나 귀중한 겁니까? 특히 장로, 안수집사, 권사. 장로, 안수집사 같은 경우는 안수기도를 하잖아요. 기름 부어 세웠다는 의미거든요. 주의 것이에요. 주의 것. 그길 벗어나면 딴 거 없지 뭐. 지옥길밖에 더 있겠어요. 아, 나는 그 예정되어 있는데요. 벗어나면 예정이 안 된다 보지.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합리화시키지만 그렇지 않다. 오늘 열왕기하 9장이요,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멸망의 길로 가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지금 오늘 열왕기하 9장은요, 이 아하시야와 이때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 같은 경우는 역사가 어떻게 이어져죠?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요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이렇게 이어져죠. 그렇죠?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요람, 아하시야, 여호람. 그게 여기까지 이제 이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야기는 여호람하고 아하시야 이 시대 이야기인데, 자, 1절 봐봐요. 1절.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자기의 제자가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이제 예후인데, 그 예후를 찾아가라고 명을 하죠. 너는 허리를 동여라. 그러니까 이 통옷이니까 이게 딱 쟁기면 일할 수 있는. 그리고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길르앗 라못이 어디냐면요, 한 요쯤 될까? 그러니까 여기가 갈릴리 바다고, 여기가 갈릴리 바다고, 호수죠, 호수. 그 다음에 여기가 사해, 요단강 있잖아요, 요단강. 요단강. 여기에 동편이, 동편. 여기가 길르앗. 여기로 가라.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어떻게 했냐? 2절에 보니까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라. 예후. 여기에 이제 예후가 있는 거죠. 예후를 찾아라. 근데 이제 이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라. 왜 골방으로 갈까요? 이 당시에 왕이 있는데 다른 사람을 왕을 세우겠다고 하면 역적죄로 그냥 즉결 처분이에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죽여! 그러면 죽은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갈 때 그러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다. 왕이 오라고 하지도 않는데 가다가는요 그냥 죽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좋은 시대에 살아요. 응? 삼권 분립돼갖고 입법, 행정, 사법 분리돼가지고 서로 권력을 견제하는 거예요. 만약에 사법부의 장이 그냥 마구 다 재판하고 다 죽여버리면 이거는 완전히 그거는 히틀러야, 히틀러. 만약에 행정부가 사법인이 막 사법부, 입법부까지 막 다 그냥 막 잡아다가 조사하고 그냥 압수수색하고 막 이래버리면 이것도 히틀러야. 그러니까 이게 서로 권력이 분산된 것이 민주주의의 제일 원칙이에요. 미국 민주주의 이렇게 보니까 확실하게 분립됐지만 건드렸다면 큰일 나. <laughs> 큰일 나. 후진국일수록 그걸 초월해갖고 절대 독자제가 나타나죠. 자, 그런데 그러니까 골방으로 들어가. 왜 걸리면 이거 역적죄로 바로 가. 그 골방으로 탁 들어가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면서 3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쳐. 이거 말 잘못 꺼냈다가 자기는 완전히 가버리거든. 그러니까 막 도망쳐.
그래서 이제 그 청년, 그 선지자의 청년이 이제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보니까 군대 장관들이 앉아있어요. 그 소년이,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라. 그러니까 그 내 집 아합의 집을 쳐버려라 이렇게 명령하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예후가 공식적으로 사람들에서 왕이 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 13절에 보니까 13절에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면서 예후는 우리의 왕이라. 이거는 이 소식이 안 들렸겠어요? 여호람한테? 들렸죠. 이거 엄청난 반역이죠. 난리 나는 거죠. 예후를, 근데 뭐냐면 이 그 시므리 집안, 오므리 집, 시므리구나. 시므리 집안을 오므리 왕가가 그 쿠데타를 일으켜갖고 죽이고서 왕이 되잖아요. 그 후에 이제 쭉 역사가 이어져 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얼마나 악행을 저질렀으면 이도 아합의 길로 행하고 아합처럼 악을 행했대요. 그 얼마나 악을 행했으면 백성들이 무리가 동양 철학에 보면 공자의 사상하고 맹자의 사상이 완전히 다른데, 공자는 정전법, 봉건제 해갖고 질서를 딱 중시해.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식은 자식답다. 봉건제, 정전법 다 이렇게 됐잖아요. 딱 규격된 질서정연한 위계질서, 이걸 중시하는데, 맹자는 게 뭐냐면 배가 있으면 물이 거세가지고 배를 뒤집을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맹자, 그러니까 우리 동이족, 우리 이 한민족 계통 그런 철학이 맹자적인 거잖아요. 맹자적인 철학은 뭐냐면요, 배는 왕이야, 왕. 물은 백성이에요. 백성이 엎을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진보적인 사상이었어요. 그리고 백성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예요. 무리가 예후를 세운 거야. 근데 아무리 지들이 칼로 고추자를 끼고 자기들이 이렇게 집권해서도 사람들이 인정치 않아. 사람이 인정치 않은 왕이란 건 참 불쌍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가 이렇게 추대를 합니다. 아니 쉽게 추대할 정도로 얼마나 사람들이 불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예후를 왕으로 삼는데 예후의 이름 뜻은 뭐냐면요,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후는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하라면 하면 그게 외워져요. 예후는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는 여호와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기름을 부음받은 그 예후는 사람들로부터 막 인정을 받아요. 이 기름을 부었다는 건 뭐냐면은 구약에서는요, 제사장, 왕, 선지자 이 세 직분에만 임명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에게서 나온 신성한 그 직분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장로 안수 집사는요, 기본적으로 이 새벽 기도는 이거는요 그냥 정서야. 대한민국 교회. 예? 대한민국 교회 그냥 정서야. 그리고 한국 교회가 왜 사냐면요, 목회자들이 외국에서는요 새벽 기도 안 하는 사례가 많아요. 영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한국교회 목회자들은요 거의 성령이 취한 정도가 아니라 거의 미친 사람들 같아요. 막 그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자기 재산 다 팔아갖고 다 개척들 하잖아요. 상가 2층에 가보면 집 조그만 구석에 해놓고 그거 다 자기 자산 털어갖고 다 그게 분양받거나 임대한 거거든. 보증금 된 거거든. 물론 빼돌려갖고 교회는 월세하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그거 극히 드문 거예요. 다 쏟아붓습니다. 다 쏟아붓. 교회 예산이 어디 있고 자기 지갑이 어디 있어요. 다 그게 하나지. 다 쏟아붓잖아요. 다. 자, 근데 이 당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요람이 아람과의 전투에서, 그러니까 하사엘이 벤하닷을 죽이고 왕이 됐잖아요. 그리고 부상을 당했어요. 부상을 요람이. 그래서 치료를 받고 있던 중이에요. 그래서 남유다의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병문안을 가. 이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얼마나 좋아. 지금 부상당해갖고 이렇게 앓고 있는데. 여러분, 야, 다리 하나 골절 때도요, 딱 올리고, 아이고, 한 달 동안을 병원에서 누워갖고 다리 올리고 있는데, 이거 참 꼼짝 못하더만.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합왕은 우연히 순서, 아들 죽었지만은, 예후는, 요람은 딱 정조중해갖고 그의 심장을 염통이라고 하죠. 염통. 팍 쏘아서 죽여요. 근데 이때 병문안 왔던 아하시야가 막 도망가. 그런데 이 막 도망가던 아하시야도 이제 비탈에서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예후의 혁명이죠. 이 악한 왕 둘을 다 죽여버려요. 같은 날에. 근데 요새 보니까 21절 봐봐. 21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세. 누구를 만나요? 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여러분, 여기 이스라엘의 나봇의 포도원을 어떻게 뺏어요? 이 아합의 마누라 이세벨이가 그 나봇을 죽이고 뺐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예언하죠? 여러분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찾아봐요. 직접. 까먹었어. 여러분들. 열왕기상 21장 23절. 열왕기상 21장 23절.
23절 봐봐요. 이제 이 사건 때문에 뭐라 하냐면, 이제 엘리야가 그 아합의 집을 보고 뭐라 하냐면, 열왕기상 21장 20절부터 보면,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맹인자나 노인자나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근데 이미 이세벨하고 아합왕은 죽었잖아요. 그죠? 근데 왜 아합 때가 아니고 이때냐? 아합은요, 회개했어. 회개해갖고 하나님이 완전히 돌이켰네? 그래서 뭐라면 내가 너를 치려고 했는데 너희 집을, 근데 너희 집안을 치겠다. 너 때는 봐주지만 너의 죄로 인하여 네 후손이 나갈 것이다. 한국교회 있잖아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우리 선배들 같이 신앙생활 않고요. 주일학교 교사도 않고 그냥 뭐 주일날 배비만 살짝 뒤로 가버리고 낮잠 자고 그냥 놀러 다니고, 옛날에는 토요일날 다 모여갖고 주일날 준비를 하는데 막 사람 바글바글 됐어요. 그게 살아있나 죽어있나 보려면 토요일날 가보면 알아. 그 신자가 살았나 죽었나 하면 이 벌써 준비 자세가 달라요. 준비 자세가. 이건 죽어간다 싶으면요, 벌써 이게 논팽이가 돼 있어. 그래서 여러분 앞서가는 사람들은요, 불이 꺼지면 안 돼. 성령이 막 성령이 불이 꺼지면 안 돼. 내가 왜 새벽마다 나오라고 알람 넣고 막 어떤 사람 욕하더라고. 욕해. 욕 하나만은 난 막 성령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돼. 막 왜 이렇게 막 하냐면 그래도 10분의 1밖에 안 따라와. 그 미쳐요. 성이 안 차지. 여러분 여기 새벽기도회 마치고 큐티하라고 하잖아요. 내가 집에 가서 딱 확인해 보면 그 며칠이나 될까? 큐티하라고. 오늘 본문 갖고 큐티하고, 그거를 가정예배든 아침밥 먹기 전이든 직장이든 직장 신우회든 아니면 저녁에 모임이든 뭘 가서 여러분이 그걸 전에, 안 그러면 다 까먹어요. 싹 까먹어. 싹 까먹어요.
그래서 좀 강하게 합시다. 강하게. 강하게. 살아납시다, 형이. 그래서 이제 아하시야까지 다 죽여버리는데, 그래서 이제 이 나봇은 이세벨이 죽인 사람인데 그의 후손이 다 그렇게 죽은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예후가 다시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왕비였던 이세벨을 죽이고 그 시체를 버리죠. 그러니까 그 열왕기상 21장의 예언이 성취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은 정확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축복과 저주의 길 있죠. 신명기식 사관. 그러니까 그건 어김이 없어요. 우리 인생 끝나면 다 심판대에 간다니까? 근데 우리는 살았을 때 예수를 영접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내 죄를 사했다는 것을, 원죄, original sin이 끝났다는 걸 우리는 믿기 때문에 우리 심판대에 서서 이미 처벌 받았는데 그래서 천국을 가는 거예요. 그러나 죽는 날까지 안 믿는 사람들, 끝까지 안 믿어요. 죽으면 그만이지. 내가 나를 믿지 누굴 믿어. 어쩌고저쩌고. 전도하다 보면 레파토리야 어쩌면 그렇게 다 똑같아. 뭐 복사본 같아. 막 반응하는 거. 막 불쌍해. 근데 결국 심판대 앞에 설 때 얼마나 떨까? 지옥불에 떨어질 때 얼마나 뜨거울까? 그래, 그걸 보여주잖아요. 마태복음에서. 예수께서 거지와 나사로 얘기해서 내 혀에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달라고. 그 죽지도 않아. 불타면 죽어버려야 되는데. 그걸 불못이란다. 요한계시록에. 불못이라고. 그걸 끊임없이 우리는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후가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와요. 이제 그 이세벨을 죽이고 이제 그 시체를 버려두는데 봐봐요. 33절 그대로 이루어지죠. 33절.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자, 이거 말 예언 그대로죠. 어디요? 어디? 열왕기상 21장 20절 이하. 20절 이하. 자, 그래서 오므리 왕조에 대한 하나님 심판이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이제 이스라엘이 끊임없는 죄악을 저질렀는데 이는 아합 왕 때문에 그렇죠.
이세벨이라는 나쁜 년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한 자는 반드시 멸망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은 신약시대에 보면 예수 믿고 천국과 예수 불신 지옥이라는 그 간단한 구도. 아주 간단합니다. 복음은. 복음은요, 가방 거랑 상관없어. 이 설교 말씀 듣는데 뭐 여러분 지장 있어요? 초등학생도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끊임없는 제약으로 이끌었던 아합 왕조의 비참한 이제 최후가 나오는데, 하나님을 거역한 자는 반드시 멸망당한다는 사실. 이 대한민국 있잖아요. 지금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때문에 사는 거지. 이거 벌써 전쟁 나도 났고요. 그리고 벌써 이거 식민지도 됐어요. 벌써. 아니 지금 식민지라고 볼 수도 있나? 부산에다가 부산항에 욱일기 달고 잠수함이 들어올 정도였으니 뭐 독도 근처로 못 가게 한다며. 독도도 못 들어가게 하고. 거기 뭔 일이 벌어지는지 모른대요. 도대체 지금 이게 한국군인지 일본군인지 모르는데 동학혁명 때 자꾸 생각이 나. 여러분 역사 공부 좀 하세요. 기독교인들 역사 공부 안 하면 아무 의식 없는 그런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돼요. 광신자들. 근데 아무튼 예후의 혁명과 아합 왕조의 멸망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귀중한 교훈을 얻어요. 첫째, 권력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자, 다 누가 바꿔요? 예후에게 혁명을 누가 지시해요? 하나님이 하잖아요. 하나님. 모든 권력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돼요. 응? 왕이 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이제 이 아합의 왕조가 멸망될 때 아무도 예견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만이 지금 알고 있잖아요. 성경을 보면서 이 현 시대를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권력의 지향점. 누구를 향하느냐? 바알을 향하느냐? 이세벨을 향하느냐? 아스다롯, 그 다음에 그 마몬, 막 이런 우상을 숭배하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향한 권력이냐? 예후는 하나님이 임명하고 하나님께 대한 권력이었잖아요. 이게 다른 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성도들도 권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요, 이 현실을 살 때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지 이 땅의 백성들이 아니에요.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그 국민의힘 이제 외국 사람을 얘기하다가 People Power Party 그랬더니 오 communist 그러더라고요. 이게 국민의힘이라는 게 피플 파워가 원래 공산당이 그 제3대 공산당이 짓는 이름들이에요. People Power. <laughs> 인민 권력.
그리고 색깔도 막 빨간색이래. 근데 우리나라는 참 희한한 나라예요. 철학들이 없어서. 아무튼 간에 그 정당들은요, 이 땅에서 끝나. 나중에 또 이름 바뀌어. 사람도 바뀌어. 지들 안 죽어? 거기에 여러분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보면 창조 질서 파괴한 자들 지금 선지자적으로 외쳐야 되고요. 우리가 지금 기후를 되살려야 되고요. 할 일이 많습니다. 할 일이 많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들 할 일이 많아요. 자, 그래서 이제 왜 우리가 사역을 하느냐? 게으름 때문에. 그래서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 일을 뒤로 미뤄요. 그러다가 가는 거죠. 그러다가 여러분 죽을 때까지 주의 일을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핍박과 어떠한 나봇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권력의 원천은, 그 권력의 오리진, 아르케, 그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위로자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시니까 여러분 겁낼 거 없어요. 힘들 거 없어. 응? 결국 나를 괴롭히는 그 거대한 힘 있는 그 왕조는 다 죽어버리자. 하나님 다 심판해버리자. 우리가 심판 안 했어요? 하나님이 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겁내지 마요. 겁내지 마요. 힘들어하지 마. 연약해지지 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자, 따라합시다. 여러분 됩니다만 하세요. 합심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줌 성도들은 쌍방향이니까 특별한 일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 뭐 특별한 일이 있나요? 자.